자, 어디 어디 이르다. 그랬을 때 어디 어디 이르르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것도 여러분 조심을 좀 해줘야 됩니다. 자, 요거하고 우리 흐르다 있잖아. 요 둘을 구별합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했더니 어디 어디 도달하다, 학원에 이르다 해서 이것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 어가 르로 나타난 겁니다. 어미 어가 르로 나타나는 겁니다. 이런 걸 우리가 로 불규칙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 요거 같은 경우는 요 둘이가 딱 붙었죠. 그죠? 그랬더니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탈락되기 전에 르로 바뀌어 버렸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갑자기 어가 딱 나오니까 이것이 요렇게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흘 리을의 어, 요런 식으로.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주의할 것은 나중에 어문론 가면 취급이 되겠지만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썼더니 바로 이렇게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요 상태에서 요게 이제 떨어져서 어떻게 요렇게 된다. 자, 요렇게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똑같습니다. 결과는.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이르다에 어를 붙었더니 특이하게 러가 나온다. 요걸 어 불규칙 이렇게 이야기한다. 그런데 흐르다의 경우 똑같이 이 르로 끝났지만 이를 경우에는 오히려 리을이 더 생겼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흘러가 되었다. 그래서 여기 마지막 어간에 르를 따서 이것을 우리가 르 불규칙이라 그런다는 거죠. 차이점이 뭐냐? 요거는 어미가 바뀐 것이 되겠죠. 요거는 어간이 바뀐 것이 됩니다. 자, 요 둘을 반드시 구별해 주기 바랍니다. 냇물이 흐르는 소리를 따라가니, 이거 속지 말라고. 여러분 지금 규칙 활용하는 단어, 불규칙 활용하는 단어, 즉 용언을 찾아라고 그랬잖아. 이 자체는 흐르에 그대로 넣으니까 여러분 아무 문제 없이 규칙처럼 활용해요. 규칙처럼. 그러나 여러분 이 단어는요, 모음 의가 오면은 바로 여러분 이런 식으로, 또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어간이 바뀌어버리잖아. 그러면 불규칙이죠. 이 어간 마지막을 따서 르 불규칙 활용이다, 르 불규칙 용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다음 소리를 따라서 따라가니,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띄워놨잖아, 그지? 사실 이것도 따라가다 여러분 붙여서 하나의 합성어가 됩니다.
여기서도 내가 이거를 좀 구별하려고 띄었죠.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서를 넣어주세요. 서를 넣어버려. 따라서 가니, 여러분 이거는 따르다죠. 여기에 아스가 붙은 거죠. 또는 아가 붙은 거죠. 그럼 이게 떨어진다. 그 탈락은 규칙이라고 그랬잖아. 그 탈락은 규칙이라고 그랬잖아. 소리를 따라서 가니 어느새 강가에 이르렀다. 원래 여러분 이르다죠. 여기에 엇을 붙였습니다. 그랬더니 졸지에 이게 럿이 돼서 어미, 이 어미 쪽에 변화가 일어났죠. 그래서 욕을 따서 러 불규칙 활용이라 그렇죠. 자, 그곳에 누워, 눕다죠. 비읍이죠. 비읍 불규칙이죠. 그곳에 누워 푸르른 하늘을 보았다. 여러분 푸르른 하늘을 보았다. 여러분 요것은 뭐 이 규칙이죠. 보았다는 뭐 여러분 단어 자체도 그러고 모음 조화도 또 잘 지켜주고. 그런데 여러분 요거 한번 보세요. 자, 푸르다가 있고 이 푸르르다가 있는데 옛날에는 여러분 이게 틀렸어요. 푸르르다가 어디서 예전에는 여러분 이게 틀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되느냐? 맞습니다. 다만 어떻게 되느냐? 이 푸르다, 이 푸르르다는 푸르다의 강조가 된다는 거죠. 강조. 그러면서 여러분 이걸 어떻게 보느냐? 규칙 활용으로 봅니다. 규칙 활용용으로 봅니다. 즉 여러분 규칙 용으로 봅니다. 주의하세요. 요건 나라에서 이렇게 규칙으로 보도록 했습니다.